이때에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삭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함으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허남진 목사의 설교문 요한복음 4장의 한 구절을 통해서요.
아, 그 사마리아 여인 이야기요?
맞습니다. 한 사람이 신을 만났을 때 겪는 그 내면의 변화에 아주 집중하는 설교인데 과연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신에 대해 뭘 알 수 있을까요?
네. 이 설교의 핵심 키워드를 딱 두 개 꼽자면 저는 성장과 내려놓음이라고 생각해요.
성장과 내려놓음이요?
네. 신앙생활을 오래 해도 왜 변하지 않을까? 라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서 설교가 시작되거든요.
아,
그러면서 진정한 성숙은 예수가 기뻐하는 일, 그러니까 영혼을 살리는 일에 집중하는 거고, 그러려면 반드시 무언가를 내려놓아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기서 그 내려놓음의 상징으로 등장하는 게 제가 보기엔 정말 재밌었어요. 바로 그 사마리아 여인이 버려둔 물동이요.
맞아요. 물동이.
아니, 그 먼 길을 오직 물을 뜨려고 온 사람이잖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도구인 물동이를 그냥 버려두고 마을로 뛰어갔다는 게 이게 상식적으로는 잘 이해가 안 가거든요.
바로 그 지점이죠. 그 비상식적인 행동, 설교는 그 물동이를 우리가 삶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꽉 붙들고 있는 것들에 비유해요.
예를 들면 돈이나 뭐 자존심 같은 거요?
네, 돈, 자존심, 명예, 욕심 같은 세속적인 가치들이요. 여인은 예수를 만난 그 순간 목숨처럼 중요했던 그 물동이보다 더 중요한 가치를 발견한 거예요.
아,
그래서 모든 걸 그냥 제쳐두고 마을로 달려간 거죠. 삶의 우선순위가 완전히 재편성된, 뭐랄까, 그런 순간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필요했던 걸 버리는 그 행위를 통해서 역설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을 얻었다는 일종의 거듭남의 징조로 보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설교는 우리가 내려놓아야 할 것으로 분노나 혈기, 자랑 같은 것들을 꼽고요.
네네.
대신에 붙들어야 할 것으로 사랑, 희락, 화평 같은 성령의 열매를 이야기하죠. 결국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취할 것인가의 문제인 셈이에요.
물동이를 버리는 게 미래의 우선순위를 바꾸는 결단이었다면 이 설교는 또 그 여인의 과거에도 주목하잖아요.
그렇죠.
사실 이 여인이 짊어지고 있던 건 물동이 똥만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 여인에게는 누구에게도 말 못할 과거가 있었죠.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지금 사는 남자도 정식 남편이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 눈을 피해서 가장 뜨거운 한낮의 우물가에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
바로 그 과거의 상처와 아픈 기억이 우리를 성숙하지 못하게 만드는 덫이 된다고 설교는 지적해요. 다들 상처를 숨기려고만 하니까요.
그런데 진짜 놀라운 건 예수를 만나고 나서 이 여인의 태도가 와, 180도 바뀐다는 점이에요.
네, 완전히 달라지죠.
가장 숨기고 싶었을 자기 과거를 오히려 사람들한테 먼저 막 이야기하잖아요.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고요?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그게 바로 설교가 말하는 치유와 자유입니다.
치유와 자유.
네, 자신의 가장 부끄러운 과거가 더 이상 자신을 규정하는 족쇄가 아니게 된 거죠. 예수를 만난 경험이 너무나 강렬해서 그 과거의 수치심보다 더 큰 기쁨과 확신을 얻은 거예요.
아, 설교는 이렇게 과거의 허물로부터 자유로워질 때 비로소 온전한 성장이 시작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서 청취자분의 처음 질문으로 한번 돌아가 보죠. 하나님은 어떤 존재인가?
이 설교는 뭐라고 답을 하고 있는 걸까요?
이 설교가 그리는 신은요, 한 개인의 삶에 직접 들어와서요, 그 사람의 가치관을 완전히 뒤엎고 미래의 방향성을 재설정하게 만드는 아주 역동적인 존재예요.
그냥 관형 속에만 있는 신이 아니라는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과거의 가장 깊은 상처마저도 치유하고 그걸 오히려 새로운 시작의 증거로 삼게 하는 그런 힘을 가진 존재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물동이를 버리게 하고 부끄러운 과거를 드러낼 용기를 주는 존재.
네.
단순히 위로만 주는 걸 넘어서 한 인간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자유롭게 하는 존재로 그려지고 있죠.
오늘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당신의 삶에서 내려놓아야 할 물동이가 있다면 그건 무엇인가요? 그리고 어쩌면 빛으로 드러냈을 때 당신을 더 자유롭게 할 과거의 이야기는 또 무엇일까요?